안녕하십니까. 부동산 극장 딱이소TV 공인중개사 이창희 소장입니다. 앞에 보이는 해수욕장이 강구면 하저리에 소재하는 하저해수욕장이며 넓은 백사장과 아름다운 바닷가 풍광을 자랑하는 곳입니다. 오늘 매물은 이 하저해수욕장의 바닷가 광경이 매우 도드라지게 나타나는 건물을 소개할 것이며 너무 큰 인기로 각 커뮤니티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 현재 독채 풀빌라 운영 중인 매물입니다. 현재 소유자분이 매수 후 주택의 용도를 숙박시설로 용도 변경을 한다고 하여 시간과 노력, 비용을 투여해서 만든 매물이며 신축급 컨디션을 자랑하는 숙박시설로서 주택수에 포함이 안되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소유자분의 조건이 단지 하나 있으며 그로 인해 오늘 매물 추천 용도는 이러합니다. 첫째, 주택수에 들어가지 않는 매물이며 두 번째로 높은 지형에서 나오는 바닷가 view가 인근에서 가장 뛰어난 곳이므로 촬영을 진행한 저의 소감으로는 매우 많은 분들이 선호할 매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가 중요한데 소유자분이 건물을 매도 후 임대차 계약을 통해 임차인이 되어서 등기 후 3년 정도를 더 운영하고자 합니다. 한마디로 매수 후 3년 동안 임대 수익을 누릴 수 있는 일반 상가로 생각하시다가 3년 후 직접 운영하시거나 세컨하우스 용도로도 매우 적합하다고 생각하며 현재처럼 임차 계약을 통해 수익을 이어가는 것 또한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매매가는 영상 진행 중 공개하겠지만 매매가 대비 수익률은 웬만한 상가 수익률보다 높은 수익을 자랑하기 때문에 영상을 보시면서 좋은 선택의 기로에 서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매물이며 전체적인 매물의 내역표를 쭉 검토해 보시되 중요한 점은 토지 면적이 상당히 넓은 155평에 해당하며 기본적으로 높은 지형이지만 지하 공간을 만들어 두고 영화관 및 바베큐 파티장을 운영함으로써 많은 건축 비용이 들었을 매물입니다. 그리고 생활형 숙박시설이 아닌 오리지널 숙박시설로 등록이 된 매물이며 이런 곳에 숙박시설 허가를 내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만 오늘 매물은 숙박시설로 되어 있습니다. 건물의 전체 면적은 60평으로 되어 있으며 철근 콘크리트의 단단한 건물입니다. 이런 넓은 공간에 독채 풀빌라로서 누릴 것이 많으니 손님들에게 선택을 받는 모양입니다.
파노라마처럼 스쳐 지나간 장면들의 오늘 매물 전체적으로 한번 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토지가 작지 않은 155평의 건물이 지어진 부분은 일부이기 때문에 주차 공간이 매우 넓은 것이 장점입니다. 바베큐를 구울 수 있는 위치이며 오늘 매물은 바베큐를 구울 위치가 하나 두 개가 아니기 때문에 뒷부분도 잘 봐주시길 바래요. 매물 주택으로 진입하는 곳과 영화관 및 지하 바베큐장으로 가는 곳입니다. 건물의 앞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손님들이 놀러 오셔서 즐길 풀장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풀장도 매우 아름답게 생겼다는 것이고 회장님의 바닷가 별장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끝 공간은 도구 보관함이 있는 듯 하고요. 매물에서 보이는 아름다운 해수욕장, 바닷가 view 공개 두둥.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바닷가 view입니다. 높은 지형에서 방해 없이 나오는 광활한 해수욕장 view. 풀장과 일체화가 되는 느낌의 바닷가 view입니다. 해수욕장도 앞이라서 바다에서 놀다가 그리고 풀빌라에서 놀고 마음대로 즐길 수 있겠어요. 오늘 매물의 정면의 모습입니다. 매우 깔끔하고 심플한 느낌을 주고요. 중문을 통해 입장이 가능합니다. 매우 넓은 거실이고요. 오늘 매물 규모를 보면 전체 60평에 해당하기 때문에 단체 손님에게 어울리지만 주변 여건이 좋아서 개인 손님에게도 선택을 많이 받습니다. 거실에서 보이는 풀장과 광활한 바닷가 view입니다. 오늘 방 그리고 거실 어느 곳이든 바닷가 view이니 지겹도록 보게 될 것이고요. 반대편에서 보이는 오늘 매물의 거실입니다. 상당히 깔끔하고 아름다워서 여성분들이 더욱 좋아할 것 같아요. 럭셔리한 느낌을 주는 주방 및 식탁 공간의 모습이고요. 내부 최고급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고급 인덕션도 눈에 보이고요. 다용도실의 공간인 듯 보입니다. 욕실의 모습입니다. 매우 이쁜 욕실입니다. 거울에서도 반짝반짝 빛이 나고요. 조명 자체가 매우 이쁜 듯해요.
거실 소파를 지나 방의 모습을 공개합니다. 큰 침대와 따로 준비된 욕실의 모습이 보이고요. 어떠한 공간에서도 훌륭한 바닷가 view가 인상적입니다. 방의 공간을 다시 한번 쭉 보시고요. 마찬가지로 욕실은 매우 화사하고 깔끔한 느낌의 화려한 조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을 지나 맞은편의 방의 공간도 공개합니다. 전반적으로 구조가 매우 이쁘고요. 화이트 톤으로 깔끔한 느낌을 선사합니다. 공간마다 에어컨은 전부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느 공간이든 바닷가 view는 매우 좋습니다. 바닷가 바로 앞보다 이런 높은 지형의 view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죠. 안정성도 높고요. 맞은편에서 보여드리는 방의 전체적인 모습 잘 보시길 바랍니다. 이 방에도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매물의 욕실은 무려 3개나 된다는 것이죠. 밖에 나와서 지하 공간을 보여드리는데 보기에는 지하 공간으로 보이는데 건축물 대장상 1층으로 되어 있는 공간입니다. 들어오자마자 고급 소파가 있고 어두운 분위기인데 이유는 즉슨 빔 프로젝터를 통해 스크린으로 영화를 즐길 수 있는 공간입니다. 수준이 다른 음량 효과를 위한 멋진 진공관 앰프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은 바베큐 파티할 수 있는 공간인데 규모가 꽤나 크죠. 전체적으로 널찍널찍 하다 보니 단체 손님에게 매우 어울리는 느낌이죠. 돈을 한 명 한 명 모으면 부담이 적기 때문에 즐길 요소도 많고 하니 선택받지 않을까요?
루프탑 공간도 공개합니다. 전체적인 루프탑 공간과 바닷가 조망을 보시면서 오늘 매물 간략 정리 및 매매가 공개합니다. 오늘 매물의 내역은 다시 한번 보시고요. 핵심은 일반 숙박시설의 독채 풀빌라입니다. 많은 분들에게 인기가 많아서 평가가 매우 우수하다는 것입니다. 평가는 손님들이 내리는 것이기 때문에 매우 객관적인 자료가 되겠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건물로 소유자분께서 매입 후 리모델링 및 주택에서 숙박시설 용도로 맞추기 위해 많은 비용과 정성을 들인 건물이고요. 토지 155평, 건물 전체 60평에 해당하는 매물입니다. 다른 것보다 조건은 매매 후 3년 동안 임차 계약으로 운영을 하고 싶어 하기 때문에 매매 후 임대 계약을 진행해야 하는 점이고요. 이 조건이 안 맞으면 매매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3년 동안 보증금 1억 원에 월세 280만 원에 임차하길 원한다고 합니다. 오늘 매물의 매매가는 7억 5천만 원입니다. 월 280만 원에 1년이면 총금액 3,360만 원이며 7억 5천만 원에 보증금 1억을 뺀 6억 5천만 원을 계산하면 5.1%의 임대 수익으로서 상가 투자 수익의 5%보다 조금 높은 수익입니다. 이 부분은 대출이 없을 때를 가정한 것이며 현재 본 매물의 대출은 3억 5천만 원이며 이율이 5.5% 정도이니 보증금을 뺀 6억 5천만 원에서 대출금 3억 5천만 원을 인수한다면 실투여금은 3억 정도가 됩니다. 이는 매수자의 기대출, 소득 수준, 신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인기가 많은 곳이라 소유자분은 임대차 기간이 3년은 기본이고 혹시 3년 이상을 원하면 그렇게 해드리겠다고 합니다. 소유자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그만큼 메리트가 있다는 것이 느껴지실 것이라 생각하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숙박시설이며 사업자 등록증도 나오기 때문에 감정평가 금액도 매우 높을 듯 보이는 매물이었습니다. 이제 저는 오늘 매물 정리를 마무리하고요. 오늘 매물 전속 중개 계약 매물이니 저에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미리 일정 잡아주시면 일정에 따라 디테일하게 보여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매번 인기가 좋아서 손님들이 차기 때문에 미리 일정 잡아주셔야 하고요. 이제 저는 다음 매물 속에서 찾아뵙겠으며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